안녕하세요, 여러분. 오늘은 강동구청에서 주최하는 특별한 행사 쉼 읽는 강동 봄의 책 나들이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이번 행사는 5월 11일부터 6월 1일까지 매주 토요일과 일요일 강동아트센터에서 진행됩니다. 총 7회에 걸쳐 마련된 이 행사는 가족 모두가 함께 즐길 수 있는 특별한 나들이가 될 것입니다. 행사장에서는 피크닉 분위기의 야외 도서관이 운영됩니다. 그림책부터 베스트셀러까지 다양한 도서가 준비되어 있으며 빈백과 그늘막이 마련되어 있어 누구나 편안하게 시간을 보낼 수 있습니다. 특히 일요일에는 다양한 주제의 북콘서트와 저자 강연이 준비되어 있으며 책과 관련된 체험 프로그램도 놓치지 마세요. 책갈피 만들기와 컬러링북 체험 등 가족 모두가 즐길 수 있는 활동이 가득합니다. 참여 방법과 더 자세한 정보는 강동구청 누리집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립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마세요.